오늘 한화 마운드에는 사연 많은 낭만 투수 윤산흠 선수가 데뷔 첫 선발 등판의 기회를 잡았는데요. 초반부터 거침없는 투구가 인상적이더라고요.
아, 저도 낭만을 좋아하는데 윤산흠 선수 반갑습니다.
<laughs> 그러네요.
아무튼 어린 시절서부터 어, 우여곡절이 많았었던 이런 선수였거든요.
네.
프로 무대에서도 두 번이나 이 퇴출을 당했었던 선수인데 결국은 이 한화이글스가 지난주 토요일부터 팔 연전 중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선발 투수 좀 아껴야 되는 이런 상황도 있고 윤산흠 선수는 오늘 어, 불펜대에서 먼저 선발 투수로 나왔는데요. 벤치에서는 한 이 이닝 정도를 채워주면은 만족할 만한 그런 성과였는데 오늘 윤산흠 선수가 삼 이닝을 던지면서 무안타로 본인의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일 회 말서부터 윤산흠 선수의 이 투구가 정말 빛이 났습니다. 윤도현 선수를 시작으로 해서 어, 삼진을 잡아내는 장면이고요. 자, 응원하시는 분들은 많죠. 이 사연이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. 그리고 박찬호 선수까지 연속 삼진 잡으면서 자, 이닝을 계속 끌어갑니다. 이 회 말에 최형우 선수 타구 때 최원성 선수가 라인 선상에 빠져나가는 타구를 어, 부드러운 수비로 잘 막아줬고, 그리고 나성범 선수 타구를 본인이 직접 차분하게 처리를 하는 장면도 나오고요. 자, 위즈덤 선수 이 라인 드라이브 타구를 노시환 선수가 잘 처리해주면서 역시 열심히 던졌었던 윤산흠 선수를 정말 수비수들이 잘 지켜줬었던 경기이기도 하고, 아무튼 윤산흠 선수 어, 오늘로 인해서 어, 좋은 어떤 보직을 하나 맡길 바라겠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삼 이닝 노히트, 윤산 흠잡을 데 없는 피칭으로 팀 승리에 발판을 놨습니다.